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가져온 물건지는 철강산업 도시 당진시입니다. 당진은 대한민국 충청남도에 위치한 도시로 서해안에 인접해 있습니다. 요즘 서해안 쪽으로 캠핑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서 주말에는 서해안 쪽 도로가 마비될 정도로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당진의 호재를 미리 살펴보면 최근 1억 3만 평의 군사시설 보호구역이 해제되면서 충남 당진의 기업혁신파크 선도사업이 선정되었는데요. 충남 당진시 송악읍 일원대에 면적 50만 1664 규모로 자동차 모빌리티의 대표 기업인 SK렌터카가 참여하기로 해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2024년부터 착공을 시작하여 2030년 완공을 목표로 진행되는 이 사업은 당진시의 모빌리티 혁신파크를 조성해 국제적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는 큰 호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진시는 굵직한 철강기업인 현대제철과 현대, 하이스코 등의 제조시설 입주로 많은 일자리 창출과 지역발전이 이뤄지고 있는 도시이며 서해안 고속도로 개통으로 서울과의 접근성을 1시간 안팎으로 확보하고 향후 대산당진 고속도로의 연결로 충청권과 수도권 지역을 이어주는 중요 도시로 발전될 예정이며 평택호 및 삽교호 관광단지, 행담도 휴게소 등 유입인구가 높아 주변 상권 경제의 미래는 지금보다 밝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여기가 끝일까요? 아니죠. 마지막 호재는 바로 철도 사업입니다. 앞서 소개한 호재와 더불어 철도시설까지 확충 예정이라면 믿겨지십니까? 발전이 없는 도시에 철도 길이 생길 리 없죠. 당진시에는 서해안 복선전철 당진합덕역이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경기도 송산에서 충남 홍성까지 90.1km를 연결하는 서해선 복선전철은 합덕에서 서울까지 40에서 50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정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당진 합덕역의 석문산단을 잇는 노선으로 완공되면 송산산업단지, 석문산업단지, 대산항과 연계한 철도 물류 수송 체계 확보로 주요 국가 산업이 집중된 충남 서북부에 서해안권 물류체계를 연결하는 중심 도시로서 지역 경제 발전 효과를 크게 볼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소자본으로 시작하는 투자는 발전되는 도시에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미래 수익이 확실한 땅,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원하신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쉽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 물건지는 바로 이곳입니다. 물건지 근처 송악 IC가 있고 평택항과 연결되는 서해안 고속도로 인근지입니다. 향후 서해안 산업철도로 합덕역과 연결되는 송악역, 송산역이 들어올 예정지로 역세권이 될 토지입니다. 주변 시세는 평당 200만원대로 형성되어 있지만 저희는 140만원대 이하로 가져왔습니다. 물건지 근처 행담도와 행담도 휴게소, 평택호, 삽교호 등 관광지가 있어 주말에 방문하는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 이런 호재가 가득한 땅은 금방 판매가 되기 때문에 서둘러 선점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없을 땅입니다. 지금까지 향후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당진 땅을 소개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나 당진 토지 매물과 부동산에 대하여 더 자세한 권리 분석을 원하시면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용인, 안성, 화성 및 수도권 지역 매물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